의원님 투표 문자 오셨나요?
확인! 가자!
의원님 당대표 누구 찍으셨나요?
제가 누굴 선택했는지 궁금하시겠는데요. 당연히 투표 완료! 최고위원 태영호로 가자! 안녕하세요. 이번 전당대회 최고위원 후보로 출마한 태영호입니다. 이번에 제가 출마했다는 거 다 알고 계시죠? 여러분, 다름이 아니라 3월 4일 오늘 아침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그리고 내일인 5일 아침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책임당원분들은 모바일로 국민의힘 전당대회 투표를 하실 수 있습니다. 태영호TV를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이라면 저 태영호를 최고위원으로 뽑아 한라에서 백두까지 자유민주주의가 꽃피는 그날의 기적을 앞당기는 위대한 역사에 동참하실 거라, 이렇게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러면 저 태영호를 최고위원으로 당선시켜 대한민국의 기적을 만드는 방법 저와 함께 해볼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최고위원표 2개 중 하나는 저 태영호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할 수 있죠? 여러분 함께 가봅시다. 제 스마트폰에 0236791399로 이렇게 문자가 오면 링크를 클릭합니다. 자, 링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태영호님 전당대회 선거에 투표해 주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링크로 들어갑니다. 확인. 그러면 여기다가 보안 문자를 입력하세요 라고 하면 제가 보안 문자를 입력합니다. 자, 로그인했습니다. 다음은 투표하기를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본인 인증을 위해 주민번호 앞자리를 입력해 주세요. 확인. 자, 그러면 여기에 당대표 이제 후보 4분이 나오는데, 한 후보자를 선택한 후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투표로 넘어가겠습니다.
의원님 당대표 누구 찍으셨나요?
그거는 네, 요거 제가 말할 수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은 최고위원 선거입니다. 자, 여기에서 두 분을 선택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다음 투표로 넘어갑니다. 제가 누굴 선택했는지 궁금하시겠는데요. 당연히 한 명은 저를 선택했습니다. 다음은 청년 최고위원입니다. 예. 그 다음 꼭 여러분 투표 완료를 선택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어떤 문구가 뜨느냐? 투표를 완료하셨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반드시 확인을 누르셔야 됩니다. 확인! 가자! 이렇게 되면 자, 여러분 꼭 투표 완료를 클릭해야 투표 결과가 반영된다는 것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 완료, 최고위원 태영호로 가자! 이렇게 하면 투표가 완료됩니다. 크게 어렵지 않으셨죠? 최고위원 표 2개 중 하나는 여러분들이 다 저를 찍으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참고로요, 투표는 모바일 투표와 ARS 투표 두 가지 방식 중에 1회에 하나여만 투표가 가능합니다. 혹시 이 영상을 내일인 5일 오후 5시 이후에 보신 분들은 아차 놓쳤구나 라고 낙담하지 마시죠. ARS 투표일이 3월 6일 월요일 오전 9시부터 다시 시작되니 그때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그때도 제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 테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제외 계시는 분들은 이메일로 발송된 링크를 통해 웹투표가 가능하니 꼭 참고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저 태영호에게 두 표 중 한 표만 주셔도 유구한 역사와 빛나는 전통을 가진 우리 한민족 산업화와 민주화를 이뤄낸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한반도에서도 통일의 기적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적을 만들어 가자!